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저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안 믿는 자가 적그리스도라고 나왔었잖아요. 여기 4장에서 적그리스도는 이것이다. 시험해봐라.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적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거든요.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거고 시인하지 아니하면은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하였나 속하지 아니하였나는 예수께서 육체로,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는가 아닌가. 그리스도, 저번에 말씀드린 걸 다시 좀 설명드리면은 그리스도의 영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영은 워낙에 거룩한 존재이기 때문에 더러운 육체와 함께할 수 없다라는 이단들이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면은 그 인간의 더러운 육체 안에 있을 수가 없다. 그러면 그 육체는 그냥 아무런 연관이 없는, 영과는 연관이 없는 그런 껍데기였을 뿐이다. 그래서 영과 육에 서로 그 영향을 주는 것이 없었다라고 말하는 거짓 그 적그리스도들이 나왔고, 그들이 말하는 거는 결국에 뭐냐면은 그렇게 되면은 무슨 상황이 되냐면 예수께서 십자가 지셨을 때 육체의 못을 박혔지만 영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영은 그냥 타격을 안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이루려면 우리 스스로가 잘해야 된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 그런 것들이 나왔던 거죠. 아니면은 그 육체의 것은 더럽기 때문에 영과 함께하지 않기, 영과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께서 오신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완전 적그리스도입니다. 이 적그리스도들이 올 때, 그러니까 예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이런 자들이 올 것이다. 그리고 벌써 왔느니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직전에 적그리스도들이 온다는 얘기예요. 구약에서 이런 일이 있죠. 잠깐 민수기 볼게요. <laughs> 갑자기 민수기, 어? 민수기? 예. 요한일서랑 민수기랑, 응? 한 22장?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모압 평지에 진쳤고 여리고 맞은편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2세대들이 여리고 맞은편까지 왔으니까 이제 여리고 넘어간 다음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거잖아요. 민수기 22장인데 민수기 34장인가까지 있죠. 그리고 신명기도 남았어요. 잔뜩 남아있는데 벌써 왔냐? 예, 벌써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면은 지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왔는데 여기서부터 22장부터 신명기 36장까지 어마어마한 분량을 거의 창세기랑 맞먹는 분량이죠. 그 합하면은 그만큼의 분량이 뭐냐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일들을 심도 있게 적어놓은 거예요. 다시 생각하면은 약속의 안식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때 모세가 율법의 상징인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이랑 이름이 똑같죠. 예수아, 여호수아. 예수님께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율법이 죽은 다음에 예수께서 우리를 요단강 건너서 끌고 들어가시기 직전에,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쉽게 말하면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적그리스도 와요. 거짓 선지자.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브올의 아들 발람이 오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늘 얘기했던 것이 그냥 또 나오는 겁니다. 참 신기한데 여러분들이 말씀 보다가 사단이, 저번에 우리가 사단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런 뭐 약간 그런 법적인 재판적인 이미지 말고 사단은 결국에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뭐냐면 온천하를 꿰는 자거든요. 온천하를 깬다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지키게 만드는 자예요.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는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못하게 하는 자인데, 그래서 아담도 하와도 무너졌었고 그렇죠. 근데 그의 하는 그 온천하를 꿰는 그 일이, 그 방법이, 그의 스타일이 너무 뻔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신명기, 아니 그 민수기 22장에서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안식에 들어가기 전에 적그리스도 온다. 이 얘기가 성경 전체를 흐르듯이 사단의 하는 스타일이 성경 전체에 똑같아요. 그러면은 그걸 우리가 알면은 안 넘어가죠. 요즘에 그 쪽지가 하나 이렇게 차에 붙을 수 있어요. 주차 똑바로 해 하고 밑에 전화번호가 적혀 있대요. 그 전화하면은 25만 원이 그 자리에서 결제된대요. 신종사기예요. <laughs> 와, 모르면 전화했죠. <laughs> 근데 당신 차 좀 쳤으니까 여기로 전화해주세요. 쪽지가 붙는데요. 아무리 봐도 친 데가 없어. 전화하면 25만 원 소액 결제가 그냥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그 사기꾼의 수법을 알면 우리가 안 걸리잖아요. 사단의 수법을 하나님이 창세기 3장에 적어놨어. 걸리지 말아라. <laughs> 그렇게 걸리지 말아라 적어놨는데 우리가 그거를 보고서 안 걸리면 되는 거죠. 근데 그 거짓 선지자의 방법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거 뭐 지금 뭐 그 선악과 얘기까지 또 하기는 너무 깊게 들어가기 그러니까 민수기 22장까지만 들어갑시다. 오늘은. <laughs> 더 깊게 들어가지 말고. 그 거짓 선지자의 하는 말이 뭐냐면은 하나님 시키는 대로 그 복을 빌어주고 저주는 하지 말아라 라고 했어야 됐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되냐면은 브올의 아들 발람이 삭을 좋아해서 꾀를 주고 갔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발람이 꾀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이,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못 지키게 넘어가게 만드는 것의 그 주동자가 하는 방법인데, 이거 좀 자세히 볼까요? 킨 김에 저만 더 말하고 싶나? 요한일서나 그런가요? <laughs> 잠깐만. 오늘도 요한일서 안 끝내려고 그러지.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여리고 맞은편까지 왔어요. 예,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이 발락은, 십볼의 아들 발락은 모압 왕입니다. 모압이 심히 두려워했다. 왜 두려워했냐면은 바로 전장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래를 불렀어요. 이 노래가 좀 무서웠어요. 막 황폐케 되리로다 막 이런 노래를 부르거든요. 시인이 읊어 가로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압아 너는 화를 당하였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다. 그가 그 아들들을 도망케 하였고 그 딸들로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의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케 하였더라. 이런 노래를 부르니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현재 선지자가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 선지자. 예, 진짜 선지자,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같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진짜 선지자들이 많아요. 이스라엘에는 뭐 모세도 있고 여호수아도 있고 미리암도 있고, 미리암은 죽었습니다. 모세는 살아있지만. 근데 이런 선지자들이 많은데 여호수아도 있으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했고 하나님 말씀은 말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고 보시기 좋았던 것처럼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이거대로 되는데 이거를 먼저 들었어요. 쉽게 말하면은 모압 왕 입장에서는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네들을 먼저 저주했어. 그럼 그거대로 되면은 멸망당하고 도망간다 그러니까 이 십볼의 아들 발락이 두렵죠. 그러니까 자기도 그걸 똑같이 하는 거예요. 뭘 하겠습니까? 저주할 사람을 찾은 거죠. 그래서 여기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부르러 간 겁니다. 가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우리보다 더 크고 많은데 얘들이 너무 무서운데 그대가 와가지고 복을 빌어주면은 복을 받고 저주를 하면은 저주를 받는 줄 우리가 아니까 와가지고 저주 좀 해달라 그러면서 복수를 예물을 가지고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이 먼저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먼저 저주를 하니까 모압도 한 건데 부르러 간 건데 이게 아브라함의 복과 비슷하잖아요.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 내가 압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너에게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에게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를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그건 되게 수동적이에요. 너에게 축복을 하는 자에게는 내가 그에게 복을 주고 너에게 저주를 하면 내가 그에게 저주를 주겠다 그랬으니까 모든 사람이 다 축복을 빌겠죠. 근데 이거는 자기가 하는 능동적이잖아요. 내가 복을 빌면 그 사람이 복을 받고 저주를 하면 저주받는 약간 더 능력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알기는 아는데 여호와 하나님만 믿는 선지자가 아니라 별의별 신을 다 믿는 선지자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다음에 천사도 만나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하나님께 가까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 돈을 사랑해가지고 이스라엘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꾀를 주고 가가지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찾아와서 죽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멸망당하는 자인데 굉장히 하나님께 가까이 올 수 있었는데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고 천사도 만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거대로 했으면 됐는데 결국에는 세상에 그 돈을 더 사랑한 걸로 죽는 모습이 나오는 거죠. 이거의 대표적인 또 다른 예가 신약에서는 가룟유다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중에 한 명이었고 사도들 사이에서도 서로 되게 신임을 하는 자였고 돈을 맡은 자였는데 그 자가 어떻게 무너집니까? 예수님을 가까이 있기 때문에 가장 은혜 안에 들어와 수 있는 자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은30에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통해서 너희가 세상에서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말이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돈을 버려야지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부자라든지 돈 많은 것을 성경에서 절대 나쁘게 안 봐요. 근데 이런 상황이 왔을 때 과연 하나님을 쫓는가 돈을 쫓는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놀랍게도 별것도 아닌 거를 쫓아가서 그의 마지막에 멸망을 당하는 것이 대표적인 게 구약에서 나오는 게 이 발람 선지자죠. 발람 선지자는 어떠냐면은 이제 일단은 와달라고 부탁을 해요. 이제 그 장로들을 미디안의 장로들을 보내가지고 복수의 예물을 가지고 떠나서 발람에게 이르러서 발락 왕의 말로 고하죠. 이게 발람, 발락 이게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는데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은 발락 왕이니까 발락 king K 해가지고 발락 하고 발람은 선지자니까 뭐 minister, missionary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M자로 시작하니까 발람 해가지고 미음 예, M 이렇게 외웠거든요. 저는 어쨌든 뭐 상관없습니다. 이름 헷갈려서도 괜찮아요. 근데 이 발람이 이제 일단은 여기 유숙해봐라. 왜냐면 왜 유숙해봐라 그러냐면은 여호와께서 내게 뭐라고 말하는지 내가 듣고 대답하겠다. 잘했어요. 근데 모압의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요하니까 하나님이 발람에게 말해줍니다. 너와 함께한 이 사람들 누구냐? 이 사람들 누구냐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언제나 정체성을 물어보니까 아담아 너가 어디 있느냐?
가인아 아벨, 너 동생 아벨 어디 있느냐? 그래서 이렇게 꼭 이렇게 물어보신단 말이죠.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래서 이렇게 너가 누구냐라는 걸 늘 이렇게 한번 정해주고 가는 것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너와 함께한 사람이 누구냐? 네 지금 도대체 누구랑 같이 있는 거냐? 그걸 물어보는 거죠. 발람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입니다. 이르기를 와가지고 애굽의 족속에서 나온 민족이 있는데 지면을 덮고 있는데 와서 나를 위해서 그들을 저주해라. 그러면 그들을 몰아낼 수 있다 하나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되 너는 가지도 말아라. 저주하지도 말아라. 그들은 복받은 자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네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께서 직접 얘기한 거 맞아요. 그래서 돌아가라. 그러니까 모압의 귀족들이 일어나서 발락에게 가서 고하되 발람이 우리한테 오기를 거절하나이다. 그러니까 발락 왕이 더 높은 귀족들을 보내요. 그 다음에 무엇이든지 내가 다 주겠다. 이러는 거죠. 네가 뭔 말을 하든지 내가 무엇이든지 시행할 테니까 와서 이 백성들을 저주해라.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다 해주겠다 그러니까 더 높은 사람 보내니까 발람에게 다시 이 사람들이 왔어요. 그래서 얘기하니까 이 발람 선지자가 스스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무엇이든지 다 해줄게 그랬더니 자기 스스로가 한 얘기예요. 이제부터 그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발락이 그 집에 은과 금을 가득히 채워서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거나 덜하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을 잘 따르겠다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은 은금으로 집을 가득 채우는 것을 원한다라는 것을 <laughs> 밝힌 겁니까? 여러분들 <laughs> 잘 보세요. <laughs> 잘 보세요. 이게 <laughs> 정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했어. 이 발람 선지자는 원래 돈을 사랑하는 자야. 원래가. 그러니까 그가 싹을 사랑해서 꾀를 주고 갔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너에게 무엇이든지 해준대 그랬더니, 아, 나는 내 집에 은과 금을 가득 채워줄지라도 내가 <laughs> 여기서 이미 벌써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했잖아. 그쵸? 이거 아브라함이 그 막벨라 굴 살 때랑 똑같지 않아요? 막벨라 굴 살 때, 에그론에 있는 <laughs> 막벨라 굴 살 때 그 굴 좀 사게 해달라 그랬더니 바가지 껴서 팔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당신이 여기 있으면서 내가 어떻게 팔겠습니까? 근데 땅값은 은 400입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죠. <laughs> 그러니까 땅값은 은 400이나 내가 당신과 무엇을 더 얘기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바로 쳐주잖아요. 안 받겠다는 얘기가 아니야. 원하는 걸 정확하게 밝힌 거지. 생일날 뭐 원하세요? 무엇이든지 원할게요. 아이, 뭘 해줄 게 있냐. 뭘 요즘에 좀 오리털 파카가 어디게 좋대. <laughs> 그거잖아 이거 완전히. 옆집에는 보일러 새로 사줬다더라. 이 강아지 절로 가. 막 그러면서 이제 아들아 넌 잘 있다. <laughs> 필요 없다. 뭐 날씨가 추워서 손이 갈라진다. 그거잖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얘 돈을 원하는 자야. 돈을 원하는 자여서 그런즉 그럼 얘 돌아가라 했으면은 아 뭐 그렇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는데 아 일단 기다려봐. 일단 기다려봐. <laughs> 그래서 밤에 여기서 자고 있어봐. 내가 하나님한테 뭘 하신 말씀이냐 잠깐 물어볼 테니까 잠깐만 있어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러 가지고 너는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함께 일어나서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라. 이게 뭐냐면은 갑자기 가라고 허락을 하셨는데 그래서 가요. 근데 다음 날에 진짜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진노해가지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선이라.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허락했잖아. 근데 왜 막아요? 이거는 민수기 입장에서 봐야 돼요. 민수기 입장에서 이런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너무 원하니까 주긴 주는데 결국엔 받으면 진노하시는 경우가 꽤 많았죠. 아까 대표적으로 그 70명의 성령 임할 때 기브롯 핫다와에서 민수기 11장에서 그때 하나님이 진짜 원했던 건 뭡니까? 야, 너네가 그렇게 고기 먹는 거 내가 매 저녁마다 고기 주잖아. 근데 더 먹고 싶어? 그렇게 고기 많이 먹고 싶어? 메추라기 잔뜩 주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진짜로 원했던 건 뭡니까? 너네 성령 받으면 좋지 않겠냐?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성령을 줬어요. 그래서 70명에게 성령이 임했는데 근데 그거에는 다들 관심이 없고 거기에 미쳐 있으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습니까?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스파이 보낼 때 12명 스파이 보낼 때 사실은 원래 신명기 보면 나와요. 모세가 말해요 그거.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랬어. 스파이 보내는 거 하나님이 가지 말아라. 너네 가면 안 된다 그랬어. 근데 너무너무 가자고 가자고 그러고 모세도 너네 말에 좋게 여겨서 막 그렇게 나와요. 너무너무 원하니까 골라준 거예요. 12명. 한 지파에서 한 명씩 보내라. 갔다 왔더니 2명 괜찮고 10명 이상하니까 그래도 2명 말 듣겠지? 아니에요. 전부 다 꼬꾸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한 거예요. 너무너무 원하니까 보내긴 보냈는데 하나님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왕 선택할 때도 그렇죠. 신명기에서 나오잖아요. 그 모세랑 여호수아 따로 불러가지고 야 잠깐 너네 잠깐 와봐. 얘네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갈 건데 왕이 나를 버릴 거야. 그리고 다른 인간 왕을 선택하게 할 거다. 세워달라 그럴 거다. 그러면은 내가 너무너무 원하지 않지만 너무 그들이 원하니까 세우긴 세워라. 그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등사해서 옆에서 계속 가리키게 하고 그리고 또 너희 민족 중에 너희 형제 중에서 뽑아라. 외국인은 안 된다. 그런 걸 가르쳐주죠. 사무엘상에서 너무너무 원하니까 왕을 뽑아주지 않습니까? 그때 사무엘이 정확하게 얘기해줘요. 아 진짜 하나님 원하는 거 아니다. 이거. 그때 천재지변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무서워가지고 우리가 죄를 졌나이다 막 그렇게 고백을 하는데 너무너무 원하니까 주긴 줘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왕이 된 다음에 그 왕정국가로, 법치국가였는데 왕정국가로 오히려 돌아간 다음에 힘들게 살죠. 그게 거의 1500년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1000년 가까이 되죠. 1000년 가까이. 그리고 나서 진짜로 하나님 원하셨던 대로 하나님 왕으로 다시 등극하는 게 예수님 오실 때까지 얼마나 오랜 기간이 걸립니까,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은 하긴 하는데 너무너무 원하니까 허락은 하긴 하는데 진노하세요. 근데 진노해가지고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아서는 겁니다. 발람이 자기의 나귀를 타고 그 두 종과 그와 함께 있고, 이게 발람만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두 종이 함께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귀족들도 함께 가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두 종을 굳이 쓰는 이유는 성경에서는 두세 사람의 증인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두 명이 같이 가고 있고, 이게 되게 특이한데 마태복음에서도 그래서 그 거라사 귀신을 예수님께서 내어 쫓으실 때 거기에 무덤에 두 명의 귀신 들린 자가 나와요. 누가복음에서는 한 명이지만 왜 마태복음에서는 두 명의 귀신이냐? 한 명만 고침을 받는데 왜 그러냐면은 두세 사람의 증인이 반드시 필요해요. 유대인들은. 원래 두 명이었을 거예요. 근데 한 명만 고침을 받았겠지. 어쨌든 그 두 명의 종이 함께 따라 나오는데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서 손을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떠나서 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이 나귀를 돌이켜가지고 채찍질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포도원 사이에 좁은 길로 섰고 좌우에 담이 있으니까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기대가지고 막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의 발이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채찍질로 하다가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에 피할 곳이 없는 좁은 곳에 딱 서니까 나귀가 그냥 그 밑에 그냥 앉아버려요. 엎드려 버리니까 이제는 지팡이로 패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나귀의 입을 열어가지고 발람에게 말하되 내가 너한테 뭘 했길래 이렇게 나를 세 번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는 연고니 내 손에 칼이 있었으면 너를 죽였으리라. 자, 여기서 지금 나귀가 동물이 말을 하고 있는데 발람이 이거를 깨닫지 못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눈이 돌아가도록 열받은 거거든요. 왜 열받았습니까? 왜 열받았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돈이 눈앞에 있는데 그걸 못 받고 가게 하니까 눈이 뒤집히죠. 당연히 뒤집히지. 그래서 패는 거예요. 그 얼마 전에 저기 뭐 지금 뭐 아파트 청약 로또 하나 나왔었죠. 여러분들 다 뉴스 보셨죠? 아시죠? 4채인가 5채인가 나왔잖아요. 뭐 그 강남 되게 유명한 지역이 도곡동인가 대치동인가, 그쵸? 거기에 4채인가 5채가 청약이 갑자기 나왔어요. 그게 다 청약이 끝났는데 그다음에 아파트값 지금 요즘에 폭등하고 있으니까, 근데 되게 좋은 지역이고 그리고 좋은 평수래요. 근데 거기서 4-5명이 청약 그게 자격이 안 되는데 청약을 넣었는데 되는데 그게 취소가 된 거예요. 4-5명이. 4채인 것 같아. 5채인 것 같아. 제 기억에.
그래가지고 그 5채에 대해서 다시 그것을 이렇게 추첨을 받은 거죠. 근데 자격 조건이 없어. 모든 사람이 다 뛰어든 거야. 20만 명이 뛰어들었대요. <laughs> 20만 명이 너도 나도 뛰어든 거야. 왜냐면 그거 하나 되면은 그냥 20억 가까이 버나 봐요. 그래가지고 다 뛰어든 거야, 진짜. 이게 점수도 필요 없고 청약 점수도 필요 없고. 그래서 그거에 된 사람들이 나왔죠. 그래서 49,000대 1이에요. 49,000대 1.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됐다. 아니, 저 안 넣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만약에 됐다. 그래서 전화가 왔어. 당신 당첨됐어요. 오세요. 그러면은 가가지고 사인하면 20억이야. 근데 차가 안 움직여. 그럼 내려서 발로 까는 거야. 이거 왜 안 가? 이 사람이 딱 그거야, 지금. 눈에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여. 내가 타고 다니는 차가 뭐든지 상관없어. 지금 가가지고 사인만 하면 20억인데 못 받게 하니까 발로 까는 거죠. 여기서 그 채찍으로 때리다가 채찍에서 지팡이로 됐는데 그게 더 큰 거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채찍으로 때리는 건 물론 채찍이 더 아프지만 채찍은 나귀가 가게 하려고 하는 용도로 작은 사이즈의 채찍인데 지팡이로 변했잖아요. 이게 나중에는 지팡이로 때리기 시작하잖아요. 지팡이는 뭐냐면은 거짓 선지자일수록 지팡이가 커요. 이게 성경에 나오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 지팡이를 크게 한다라고 나오잖아요. 진짜 선지자들은 지팡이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선지자는 그냥 말하면 되니까 지팡이 따위 필요 없어요. 근데 거짓말하는 장일수록, 거짓말하는 선지자일수록 지팡이가 커요. 나 지팡이, 큰 옷과 큰 지팡이를 갖고 다녀요. 외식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로 갖다가 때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진짜, 근데 그거 갖다 안 되는 거야. 내가 손에 칼이 있었으면 널 죽였으리라. 지팡이가 다 이게 속이 안 풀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눈을 열게 해가지고 이걸 보게 하는 거죠. 이게 패니까. 그러니까 눈을 열게 해가지고 길에 선 것을 보이니까 머리를 숙이고 엎드립니다. 그래가지고 네가 왜 나귀에게 그렇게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너의 길이 내 앞에서 패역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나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에 돌이켜서 나를 피하지 않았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를 살렸으리라. 이렇게 말하니까 아, 그렇구나. 당신이 기뻐하지 않는군요. 그럼 나 돌아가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죽을 상황인데 뭘, 이거는 믿음이 좋고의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사인하면은 그 아파트 그냥 당첨된다. 근데 누가 가르쳐주는 거야. 사인하면은 계속 그거를 넣었던 무슨 조폭이 열받아가지고 자기는 안 돼가지고 열받아가지고 사인하자마자 너를 죽인대더라. 그러면은 아예 안 가겠나이다 그러잖아요. <laughs> 아니, 목숨이 더 중요하지 그까짓 게 뭐가 중요해. 그러니까 안 가겠나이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가라. 가서 너는 내가 시키는 말만 해라 그러면서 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가는데 이제 모압 왕이 발람이 온다는 말을 듣고 아예 모압의 변경 끝까지 왔어요. 아르논 골짜기까지 와가지고 아르논까지 와가지고 영접하고 내가 특별히 그대를 부른 거 아니냐? 왜 오지 않았었느냐? 어찌해서 높여 존귀키 못하겠느냐?
와라. 이 사람은 뭐냐면은 예, 내가 너를 높이겠다라는 건데 사실은 이 발람은 그 지위가 높아지는 걸 원하지 않고 돈을 원하는 건데, 네, 왕은 아직 못 들었으니까 이제 귀족이 같이 오면서 이제 얘기해 줄 거니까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오는데 무엇이든지 임의로 내가 말하는 거 아니다. 나는 하나님 시킨 대로만 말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시킨 대로 말하겠다 하고 그 백성의 진에 있는 끝까지 있는 데를 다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시킨 대로 말하다가 얼마나 엄청난 말을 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시키는 대로 말할 때는 여기 저주 좀 해달라고 불렀더니 여기서 봐도 예쁘다, 저기서 봐도 예쁘다, 전체를 봐도 예쁘다, 조금만 봐도 예쁘다 막 그러면서 이제 노래를 지어서 얘기할 때 그 끝내주는 얘기를 하죠. 진짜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걸 예언하지 않습니까? 24장인데 24장에서 여기서 내가 봐도 가까운 일이 아니며 내가 바라봐도 지금 때가 아니고 이때 일이 아니면 바라봐도 가까운 일이 아닌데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 이편에서 저편까지 쳐서 파하고 그 소동하는 자식을 멸하리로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해요. 이 발람 선지자. 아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알았는데 근데 떠날 때 그냥 떠났으면 됐어. 그럼 하나님이 챙겨줬지. 돈 좋아하는지 아는데 <laughs> 왜 안 챙겨줬겠어? 하나님이 챙겨주죠. 모압 왕보다 하나님이 더 큰 왕인데 순종했는데 하나님이 대가가 없겠나. 근데 여기에서 떠나는데 아 이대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자기가. 그래서 발람의 꾀를 주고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압 여자와 동침하는 얘기 바로 나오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꾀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비느하스가 일어나가지고 찔러 죽이고, 그쵸? 그 다음에 모압을 쳐서 하나님 이기게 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에서 나가서 열받아서 이 발람 선지자 찾아가서 죽이고. 자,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임하고, 그쵸? 그 다음에 그거를 대적하려고 하는 자들의 무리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말씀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다음에 거짓 선지자들, 거짓 영들, 적그리스도들이 바로 이어서 잔뜩 일어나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원래 이래요. 이들이 원하는 건 결국에 뭡니까? 불의의 싹이에요. 이들이 뭐 엄청난 뜻으로 우리를 갖다 꼬꾸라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불의의 싹을 원해가지고 우리를 꼬꾸라트리는 자들인데 결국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꼬꾸라트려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무너져 버리게 되면은 너무 안타까운 거죠. 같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죠. 그 싹에 넘어가지 말아라. 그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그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을 계속 쫓아야 돼요.